반갑습니다. 오늘은 말이죠. 또 요청에 의해서 이 답글들을 여러분들이 달아주셨는데 요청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그 중에 좀 제가 또 꼭 필요할 것 같은 걸 추려가지고 오늘 또 촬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은 세팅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리가 생물을 키울 때 꼭 필요한 먹이 중 하나죠. 저번에 mealworm 특집에 이어서 오늘은 귀뚜라미를 좀 오래 잘 키우는 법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번식까지도 가능한 사육 세팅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고요. 또 이렇게 먹이를 구매했는데 많이 죽여 먹어서 못 먹이는 일이 없도록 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귀뚜라미 사육법을 <clears throat> 알아봅니다. 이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. 어제 수능을 보신 분들이 많은데요. 아무튼 이번 수능도 좀 어렵다고 하는데, 아무튼 저는 수능 본 지가 하도 오래돼갖고 기억이 안 나갖고 그렇습니다. 아무튼 어저께 수능 보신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상당히 고생 많으셨고요. 요즘 수능 끝났으니까 살짝 좀 쉬어가는 타이밍을 가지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. 유튜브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필요한 정보 검색하셔가지고 꼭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우리가 저 귀뚜라미를 샵이나 이런 데서 판매하는데 한두 마리씩 팔지는 않습니다. 그죠? 그래가지고 한 50마리, 30마리 이렇게 단위로 파는데 그냥 고통에 두는 분들이 많습니다. 저희가 이 귀뚜라미가 포장을 할 때는 요 통에다가, 그죠? 요 통에다가 한 50마리, 30마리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막 신문지 찢어서 넣어서 보내드리죠. 요거 하루 이틀은 버팁니다. 택배 가는 동안에는 안전한데 이 상태로 계속 두시면 이제 이 좁은 데서 지들끼리 싸우다가 이 배틀 로얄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폐사율이 높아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귀뚜라미는 항상 이렇게 넓은 통이 필요한데요. 일단은 이왕 키우는 거 귀뚜라미도 한번 번식을 해보고, 이렇게 좀 pinhead가 또 필요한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죠? 작은 pinhead도 먹이용으로 따로 사기에는 또 너무 좀 어중간합니다. 폐사율도 높고, 저도 취급을 지금은 하다 말다 하지만 들여다 놓으면 많이 좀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직접 번식을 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또 생산을 해갖고 먹이를 주시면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그렇습니다. 일단은 귀뚜라미는 좁으면 안 됩니다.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, 좁을수록 폐사율이 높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귀뚜라미 50마리 정도면 한 요 정도 통, 이게 이제 신형 채집통 대사이즈인데, 이 통은 너무 좁습니다. 여기는 우리가 배송 갈 때 하루 이틀 정도 그냥 임시로 담아둘 수 있는 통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. 여기선 절대 키울 수가 없으니까 그거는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귀뚜라미를 키울 때 세팅. 자, 물론 뭐 바닥재가 없어도 되지만 번식을 좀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바닥재가 필수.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한 가지는 이 오아시스, 우리 식물 저 화원에 가면요, 식물 파는 꽃집에 가면 오아시스라고 꽃꽂이 하는 그런 좀 스폰지 같은 게 있는데 딱딱한, 거기에 살짝 물을 적셔가지고 습도를 유지하신 다음에 사육장 한 구탱이에 넣어놓으시면 임신 개체가 거기다가 산란관을 꽂아가지고 산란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그것도 구하기가 좀 뭐 귀찮다 그러시는 분들은 바닥재를 높게 깔아주시면 됩니다. 지금 코코피트를 깔아놨는데요. 얘들이 이제 그 산란관을 받고 나서 이제 그 알을 낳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습도나 맨바닥에는 절대 알을 낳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코코피트를 한 5cm 정도 깊게 깔아주시고 습도를 좀 머금게 하신 후에 꾹꾹 눌러주시면 암컷들이 거기다가 산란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제 핀헤드들이 1mm, 2mm 짜리가 엄청나게 돌아다녀요. 그때가 되면 이제 성체를 빼주고 pinhead만 따로 관리를 하시면 또 쉽게 생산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 죽이지 않고 좀 오랫동안 이렇게 애들을 좀 살리는 법을 좀 알아볼게요. 일단 암수를 같이 넣어놔야 번식이 가능하겠죠. 자, 암수 구별은요, 아주 간단합니다. 요 똥꼬에, 그죠? 똥꼬에 산란관이 있으면 암컷, 없으면 수컷인데, 이건 수컷이죠, 그죠? 아무것도 없죠? 수컷인데요. 얘들이 이제 아직 성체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짝짓기를 할 수 없습니다. 얘들이 성체가 되면은 날개가 나오고 수컷은 그 날개를 비빔으로써 암컷한테 구애 행동을 하고 그러죠. 그러면 이제 금방 또 짝짓기를 해서 수백 마리의 알을 낳을 수가 있는 걸 보는데요. 자, 암수 비율은 뭐 적당히 섞어가지고 한 열댓 마리만 처박아 놔도 번식은 쉽게 가능합니다. 근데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죠. 먹이급여라든지 뭐 습도 관리 이런 게 좀 중요한데, 이 먹성이 상당합니다. 자, 떨어지자마자 애호박을 엄청나게 갉아먹는 우리 귀뚜라미를 볼 수가 있는데, 자, 이 바닥재를 코코피트를 사용하시면요, 이 배설물 자체도 여기에 흡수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냄새도 안 나고 좀 청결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고요. 알도 받을 수가 있고 여러모로 아주 괜찮은. 자, 우리 귀뚜라미들이 동족포식을 하는 이유는 배고프기 때문이죠. 언제나 이 먹성이 좋은 친구들이 먹을 게 없다 보면 이렇게 배가 고파지는데, 우리가 저기 실수를 크게 하는 게 있습니다. 뭐냐면은 이 물을 엄청나게 뿌립니다. 귀뚜라미 사육장에다가 얘들 목마를까봐 물을 엄청나게 뿌리는데, 그럼 바로 떼죽음 당합니다. 절대 물 뿌리시는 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먹이를 주실 때도 잡식이라고는 하지만 채소를 위주로 많이 먹습니다. 근데 그 채소도 물기 있는 채소, 뭐 이렇게 상추, 배추 이런 거, 물기가 아주 많은 채소들을 넣으면은 사육장도 많이 지저분해지고 얘들이 이제 그 물기에 쩔어가지고 또 죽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 물기가 없는 요런 물기가 스며들어 있는 채소, 애호박, 당근 이런 좀 고체 채소 있죠? 딱딱한 채소들, 요런 거를 주셔야지 냄새도 안 나고 찌꺼기도 안 남고, 무도 괜찮습니다. 무를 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핀헤드 관리할 때도 편하고요. 그렇습니다. 은신처는 많을수록 좋은데 저는 일단 샘플로다가 이렇게 좀 코르크보드를 이렇게 좀 이쁘게 세워놨습니다. 근데 뭐 사육장이 좀 좁고 애들이 많다 싶으면은 우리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계란판 있죠? 계란판 요거. 우리 귀뚜라미 다 이렇게 관리하는데 계란판, 요거. 여기 보시면 뭐 엄청나게 붙어있죠, 그죠? 이렇게 여러 마리 이렇게 떼지어서 은신할 수 있는 데는 뭐 계란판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계란판을 몇 개 넣어주시고, 좀 이쁘게 DP하고 싶다, 나는 좀 소량으로 번식 세트를 하고 싶다, 그러면 이렇게 좀 물그릇 하나에다가 이 애호박이나 이런 먹이를 이 바닥재에다가 바로 놓지 않는 이유는 오염이 되기 때문입니다. 이 친구들도 습도가 있기 때문에 이 수분이 오랫동안 이 바닥재랑 같이 겹쳐 있으면 뭐 찌꺼기나 기타 뭐 좀 안 좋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먹이 주실 때는 이런 나무 위나 물그릇을 꼭 이렇게 배치를 하셔갖고 바닥이랑 닿지 않게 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애들이 먹방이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. 귀뚜라미가 뭐 먹이용이라고 우리가 좀 이렇게 쉽게 보는데 이 친구들 상당한 매력이 있는 친구들이에요. 지금 뭐 풀벌레 요새 뭐 사마귀부터 해가지고 여치도 많이 키우고 그러는데 얘들도 뭐 다를 거 없습니다. 먹이용으로 많이 좀 우리가 좀 보급이 되고 이제 좀 쉽게 구할 수 있다 보니까 인식이 바뀌어서 그렇지, 충분히 애완용 가치가 있는 그런 친구들입니다. 일본에서는 뭐 풀벌레, 뭐 귀뚜라미 이것저것 다 애완용으로 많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데, 아무튼 이렇게 이쁘게 DP해 놓으면 또 이렇게 이쁘게 또 애들이 먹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간단하죠? 산란을 받기 위해서는 습도를 머금은 오아시스를 꼭 배치를 하시거나 바닥재를 촉촉하게 적셔갖고 5cm 이상 깊게 깔아주시는 게 중요하고, 이 물기 절대 물 닿게끔 뿌리지 마시고요. 상추나 뭐 이런 물기 많은 야채 절대 주시지 마십니다. 그것 때문에 애들이 물에 쩔어갖고 죽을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먹이로는 이제 채소, 그 중에서도 좀 딱딱하고 습도가 머금고 있는 애호박이나 뭐 당근 이런 게 최고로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저기 뭐 건로딩 젤리라고 그러죠. 이렇게 애들을 먹여가지고 이렇게 영양 젤리 이렇게 있는데, 요건 이제 옵션이죠. 요거를 먹여가지고 이제 먹이시려면은 좀 더 영양가 높은 그런 먹이를 급여할 수 있으니까 요거 뭐 취향별로 하고 싶은 대로 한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렇습니다. 이 귀뚜라미가 암수 비율로 이렇게 한 열댓 마리만 넣어놔도 금방 번식을 하기 때문에 pinhead, 뭐 작은 타란툴라나 뭐 작은 개구리, 기타 뭐 유채들 이렇게 키우는 분들은 뭐 작은 귀뚜라미 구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그죠? 그럴 땐 이렇게 암수를 맞춰갖고 좀 사육 세팅을 좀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면 여기서 번식까지가 가능하니까 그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. 귀뚜라미는 뭐 50마리 4,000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. 그리고 이제 벌러지닷컴에서는 저기 뭐 다른 샵에서도 시도한 바가 있겠지만은 그 귀뚜라미 번식 세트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좀 더 이쁘고 어떻게 보면 관찰까지도 가능하고 이렇게 사육까지도 가능한, 그러다가 또 먹이로 또 이렇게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조금 이쁜 세트를 지금 상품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실 분들은 우리 벌러지닷컴 네이버에다가 벌러지닷컴 검색하셔갖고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또 이렇게 여러가지 상품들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거를 또 바로바로 구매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. 그죠? 좋습니다. 자, 오늘 이 귀뚜라미 사육 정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 간단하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, 모르고 그냥 계속 죽여 먹었던 부분, 그죠? 왜 샵에서는 왜 몇천 마리를 관리하는데 이렇게 안 죽어나갈까요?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이 간단한 방법이지만 그걸 모르고 이렇게 물을 뿌리거나 그랬을 때 많이 죽어나가는 거지, 이거 지킬 것만 잘 지켜주면 이 친구들도 쉽게 사육이 가능하다는 것. 몇천 마리씩 이렇게 만들어내고 막 계속 생산해내는 농장들은 어떻겠어요? 그죠? 다 이 이유가 있는 거죠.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간단한 방법만 알고 계시면 쉽게 사육과 번식이 가능합니다. 자, 모르시는 거는 언제나 우리 유튜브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또 제가 필요한 걸 추려가지고 그렇게 답변을 해드리고 영상을 찍어드리니까 항상 우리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요 귀뚜라미 사육법까지 좀 알아보고요. 다음 시간에는 저기 또 어떤 분이 요청을 해주셔갖고 이 타란툴라 중에서도 burrow를 하는 애들, 땅속에서 어떻게 지내는지, 뭐 사육장을 어떻게 갈아주는지 그런 좀 간단한 정보를 좀 알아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야무진 정보로 돌아옵니다.